안녕하세요, 친구들. 오늘은 소요리문답 7번째 시간이에요. 혹시 하나님의 계획이라는 게 무엇인지 들어본 적 있나요? 어려워 보인다고요? 걱정 마세요. 아주 쉽고 재미있게 설명해 드릴게요. 먼저 한번 상상해봐요. 우리가 좋아하는 블록놀이를 한다고 생각할 때 블록을 하나씩 쌓아가면서 어떤 모양을 만들지 처음부터 생각하고 계획하죠. 집을 만들 수도 있고 큰 성을 만들 수도 있어요. 그런데 이렇게 우리가 모든 걸 생각하고 블록을 쌓듯이 하나님도 이 세상 모든 일을 다 생각하시고 계획하셨어요. 이걸 바로 하나님의 작정이라고 해요. 우리는 그 계획을 따라가면서 살아가고 있는 거랍니다. 쉽게 말해 하나님의 작정이란 하나님께서 세상을 처음 만드셨을 때부터 지금까지 그리고 앞으로도 일어날 모든 일을 미리 정하셨다는 뜻이에요. 모든 일이라니까 조금 깜짝 놀랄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렇지만 걱정할 필요 없어요. 왜냐하면 하나님의 계획은 항상 완벽하고 좋은 것들로 가득하거든요. 하나님은 마치 우리가 좋아하는 멋진 그림을 그리는 화가 같아요. 색깔 하나하나, 선 하나하나에도 다 의미가 있는 거죠. 그런데 여기서 또 궁금한 점이 있을 수 있어요. 하나님이 이렇게 계획을 다 세우셨는데 우리가 실수하거나 잘못하면 어떻게 될까 하는 생각이 들죠? 그럴 때 하나님은 걱정하지 않으세요. 왜냐하면 우리의 작은 실수마저도 하나님 계획의 한 부분이 될 수 있도록 이미 다 생각하고 계시니까요. 정말 놀랍지 않나요? 하나님은 이렇게 모든 걸 다 알고 계셔서 우리를 안정감 있게 지켜주시는 분이에요. 그러면 하나님의 작정을 알게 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뭘까요? 바로 하나님께 믿음을 가지는 거예요. 왜냐하면 하나님은 항상 우리를 위해 좋은 길로 이끌어 주시거든요. 때로는 왜 이건 이렇게 됐지? 하고 궁금할 수도 있어요. 하지만 나중에 아 하고 깨닫게 되는 날이 올 거예요. 마치 퍼즐 조각이 딱 맞춰지는 것처럼요. 자, 이제 하나님의 작정에 대해서 조금 더 알게 됐죠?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것은 지금의 나, 그리고 우리가 가는 모든 길은 하나님의 큰 그림의 일부라는 거예요. 그 그림이 얼마나 멋진지 생각하면 정말 신나지 않을 수가 없어요. 그러니 매일매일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우리에게 주어진 하루를 사랑스럽게 보내봐요. 그럼 다음에 또 재미있는 이야기로 만나요. 안녕.